자, 이번 시간에는 심폐지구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심폐지구력은 심장의 순환계 기능과 호흡계 기능을 오래 유지할 수 있는 힘을 말하는데요. 운동 중에서는 걷기나 달리기, 줄넘기, 수영, 자전거 타기 이런 등 여러 가지 운동이 있는데요. 그 중에 줄넘기를 오늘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줄넘기는 일단은 다리를 줄넘기 걸고 한번 이렇게 당겨 보시면 가슴 위치에 있으면 적당한 길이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손잡이는 맨 앞에도 아니고 맨 끝에도 아니고 중앙에 엄지손가락이 이렇게 제일 하듯이 이렇게 잡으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지금부터 그러면 줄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1단계부터 제자리 다리 모아 뛰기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팔은 어깨로 돌리는 게 아니라 손목으로, 자, 여기 이 위치에서 손목으로 돌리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뛸 때는 가볍게 뒤꿈치를 들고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구부렸다 폈다 하면서 뛰면 되겠습니다. 자, 10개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반복해서 많이 해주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다리를 줄넘기를 하면서 한 발만 무릎을 구부렸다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반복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반대쪽도 마찬가지.
자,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면 되겠습니다. 한쪽 발씩 왼쪽, 오른쪽 이렇게 한 10번씩 한번 반복해서 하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지금은 한 발씩만 뛰고 했는데 이제는 교차로 바로바로 하면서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교차로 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는 다리를 뒤로 뺐다 앞으로, 뒤로 뺐다 앞으로 하면서 이것도 한번 10번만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다리를 지금은 뒤로 뺐다 했는데 요번에는 앞으로만, 그냥 다리를 앞으로만 빼면서 한번 줄넘기를 넘어보겠습니다. 이것도 시간 관계상 10번씩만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엇갈기 알죠? X자. 이것도 반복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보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여러 가지 다리 드는 동작, 변형된 동작 여러 가지 했는데 마지막으로는 2단 뛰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이제 줄넘기를 쭉 다양하게 변형시켜서 한번 해봤는데요. 자, 이거를 많이 함으로써 심폐지구력이 많이 도움이 됩니다. 자, 이상으로 심폐지구력에 대해서 해보았습니다.